풀리오 종아리 V2와 버뮤다 팬츠 조합 리뷰입니다. 혜자템인지 솔직하게 분석하고 다른 제품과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V3 더욱 강력해진 성능으로 출시. 무선 공기압 마사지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다리 피로를 풀어보세요. 4위입니다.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V2 퍼플 11만원의 종아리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건강한 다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혜리 스파알 종아리 마사지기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9% 할인을 통해 종아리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분 좋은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하게 종아리를 풀어주는 AERLANG 무선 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온열 기능과 공기압 마사지로 뭉친 다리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강도 조절로 맞춤형 케어가 가능해요. 지금 바로 54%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BRUNO 종아리 마사지 세트로 시원함을 선물하세요. 공기압, 온열, 진동 기능의 완벽 조합으로 뭉친 종아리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파우치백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의 34.